안녕하세요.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 오늘은 걸스플래닛 이제 17개의 셀과 추가 3명, 그래서 18개의 셀이 남았는데요. 현재 이 멤버들의 모습만 보고 제가 제작자라고 하면은 어떤 팀을 만드는 게 좋을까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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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일단은 지금 국가별, 그룹별 멤버 수 쿼터는 없지만 저는 처음부터 얘기했듯이 그냥 3명씩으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결과는 뒤죽박죽이 되겠지만 선택하는 입장에서는 3명씩 넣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하고요. 선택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처음에 꼽았던 게 K그룹에서는 서영은 님이었고 C그룹에서는 왕야러 님이었고 이제 J그룹에서는 희나님이었는데 희나님은 탈락을 했고요. 희나님이 탈락한 이상 루안님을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제작자라고 생각하면은 어떤 팀이 제일 밸런스가 좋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팀이 될 거냐 라는 데 한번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K그룹의 3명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그룹이 어쨌든 한국에서 활동하고 한국어로 부르는 노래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밸런스를 잡아줘야 되는 그룹입니다. 그래서 먼저 K그룹에서 메인 보컬이 한 명은 무조건 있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K그룹에서 메인 보컬을 할 만한 분은 역시 정지훈님, 네, 안정민님, 김보라님, 그리고 이제 김혜림님이시죠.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서 누가 해도 실력은 좀 문제가 없는데 혜림님이나 보라님은 플러스 알파를 보여주지 않으면 좀 힘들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어쨌든 이 프로그램 특성상 기존에 한번 걸그룹으로 데뷔했던 분들은 조금 더 대중들이 상상력을 가미하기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정지훈님이나 안정민님은 이 친구들이 데뷔를 해서 아이돌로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우리가 본 적이 없으니까 이 친구가 이런 활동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 보라님과 혜림님은 이미 활동을 해봤기 때문에 아, 저렇게 활동하겠지 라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한 상상하는 재미, 기대하는 재미가 좀 다소 반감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에서 평소 본인들이 이제까지 활동했던 모습보다 뭔가 다른, 더 잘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이미 저분들은 활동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고 대중들의 선택을 한번 받았는데 똑같이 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그 모습을 볼 필요는 없지 않아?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람님이나 혜림님이 막판으로 가서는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을 거다. 그래서 혜림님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본인이 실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걸로 약간 팀을 주도하는 모습을 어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라님은 지금도 어느 정도 그 리더십이 캐릭터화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더 강력히 어필해서 여기서 탄생할 팀의 구심점은 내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강력하게 어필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하면 그분들한테도 찬스가 있을 거고, 아니면 정지윤님하고 안정민님도 현재로선 정지윤님이 좀 더 유리하겠죠. 정지윤님이 확실히 초반 그 가창력이나 캐릭터에 뭔가 이렇게 귀엽고 그 밝은 이미지가 잘 녹아들었기 때문에 정지윤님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쨌든 제가 선택한다면 안정민님을 넣어보고 싶어요. 안정민님은 보컬 능력도 괜찮고, 그리고 안정민님이 팀을 막 강력한 카리스마가 아니라 이렇게 할 일은 하면서 팀원들을 결집시킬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안정민님을 일단 메인 보컬로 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K그룹 멤버는 퍼포먼스요. 이렇게 무대를 주도하고 아이돌 같은 끼를 보여주는 멤버를 한 명 한국인으로 넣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멤버들은 김마야님이 있고, 역시 김수현님이 있고, 김도하님이 있고, 네, 서영은님이 있죠. 최유진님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역시 최유진님은 지금 초반에 어려운 아이돌 생활을 했던 스토리텔링을 다른 아이돌 참가자들에 비해 최유진님이 몰빵으로 받고 있어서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상황이고, 최유진님이 원래 CLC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던 멤버고, 그래서 최유진님은 한 번 더 기회를 줘도 그 기존의 활동 모습처럼 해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최유진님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유진님도 가능하다고 보는데, 그래도 제가 제작자라면은 기존의 경력 있는 분들은 일단은 기회를 다시 주는 것보다는 새로운 인물을 뽑고 싶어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역시 제 K그룹 원픽이었던 서영은님, 그리고 우리 도아냥, 그리고 김수현님, 이 중에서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 셋 중에서 제 생각에 현재 실력 베이스는 서영은님이 가장 좋아요. 노래를 하든 랩을 하든 뭐 퍼포먼스를 하든 다 할 줄 알거든요. 근데 김수현님과 도아님의 끼에는 좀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서영은님도 그 자체로 끼로 뭉치신 분이지만 더 센 분들하고 붙으면, 그리고 도아님은 아무리 한번 데뷔했던 분이더라도 너무 끼가 좋아서 도아님이 현재 이 세 명 중에서는 가장 좋은 멤버지 않나, 이 퍼포먼스 형으로는 라고 생각하는데, 역시 도아님도 한번 활동했었다라는 부분이 걸리고, 현재 그냥 끼로 압도하는 거는 김수현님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아님은 실력도 어느 정도 있고 끼도 높은 건데, 김수현님도 실력도 있지만 다른 두 분에 비해서는 실력이 조금 떨어지는데도 끼로 압도하는 베이스. 그래서 저는 서영은님과 김수현님 둘 중에 고민을 할 텐데 여기서는 김수현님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은 역시 아이돌이니까 아이돌 캐릭터, 완전 아이돌스러운 비주얼, 뭐 캐릭터, 이미지, 실력 다 아이돌, 더 아이돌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전 여기에 최효진님이 들어가도 되고, 여기에는 강예선님이나 김채현님, 그리고 김마야님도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약간 김마야님은 다음 차수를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역시 허지연님이죠. 허지연님. 혜원양도 너무 귀엽고. 근데 역시 여기서도 결국에는 채연님과 강예선님의 싸움이다. 강예선님이 그 아역 배우들 출신으로 활동했던 팀에서 활동했지만 그거는 뭔가 거의 알려지지도 않고 거기 멤버들이 워낙 막 바뀌고 이래서 사람들이 강예선님의 아이돌의 모습을 기억하는 분들이 없어서 거의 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강예선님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한국인 쿼터가 나중에 더 많이 뽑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채연님과 강예선님이 같이 들어가는 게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제가 K그룹을 3명을 뽑는 거니까 지금 아이돌 활동하는 모습으로서는 강예선님의 임팩트가 훨씬 좋아요. 춤을 추고 이 무대에서 표정 연기를 하는 게. 근데 채연님의 이 뭔가 청순한 이 캐릭터도 놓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참 어려운데, 이제는 이 개인의 캐릭터보다 팀 전체 밸런스를 좀 생각해야 되죠. 그러면은 저는 강예선님으로 할게요. 강예선님이 아이돌 활동에 조금 더 적합한 멤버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C그룹으로 가볼게요. C그룹은 저는 왕야러님을 뽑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왕야러님은 아이돌 팀보다 솔로에 매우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왕야러님은 솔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막 그 모던락 밴드를 해도 좋고, 저는 저우신이님을 넣어보고 싶어요. 요번에 지옥에서 살아 돌아오셨는데 저우신이님은 데뷔할 만한 포텐셜이 있다라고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그래서 저우신이님 넣습니다. 서브 보컬로. 자, 그리고 량지아오님 넣고 싶은데, 진짜 진심으로 넣고 싶은데 나코롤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즈원의 나코롤을 맡아야 되잖아. 누군간 해야 되잖아. 근데 량지아오님을 넣으면 위에 사람들 다 떨어뜨려야 돼.
자, 일단 무조건 션샤오팅님은 넣어야 돼요. 션샤오팅님 넣고 저우신이님 넣고, 와, 이러면 차이빙님, 수루이치님인데 저는 둘 중 선택하라면 수루이치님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황미원조팀 대장으로서 황미원조팀 멤버를 뽑아서 이제 반대로 K-팝의 우수성을 알려야 되는 거죠. 황미원조 멤버로서. 수루이치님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루이치님, 양지아오님, 황싱치아오님 너무 이뻐. 수루이치님, 량지아오님, 이거는 팀 밸런스를 위해 수루이치님 하겠습니다. 량지아오님 롤은 다른 분한테 맡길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일본, 그러니까 J그룹인데요. J그룹은 메이님도 좋은데 이미 활동을 하고 계시고, 카와구치 유리나님 무조건 들어가야 되죠. J팀이 어떻게 보면은 좀 명확해요. 카와구치 유리나님 들어가시고 사카모토 마시로님 들어가야 되죠. 이 두 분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나머지 한 자리인데, 이제 나머지 한 자리, J팀의 마지막 한 자리는 나코로를 맡아주셔야 돼요. 이 일본의 카와이스러움을 맡아주셔야 되는데, 이제 리사코님 카와이 하죠. 코토나님도 귀여운데. 자, 리리카님. 리리카님이 사실 나코롤에 좀 어울리죠. 그리고 루아님인데요. 와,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루아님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루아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요. 노래 안정민님, 수리치님도 할 수 있고, 저우신이님도 할 수 있고, 카와구치 유리나님, 마시로님도 있고, 레비아 수연님, 션샤오팅님. 나름 나쁘지 않은 팀이 된 것 같아요. 조금 무겁나? 그래도 루아님이나 저 J라인, J그룹 분들이 계시고 예선님도 계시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서 채연님이 한 자리 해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것은 제가 지금 원래 픽하는 분들은 거의 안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계속 응원할 건데, 현재로 따지면 현재 지금 보여준 방송에서 모습들만 가지고 3명씩 뽑아봤다고 봤을 때 밸런스 구성을 해본 거고요. 이거를 한번 지금 상황에서 한번 찍어두고, 나중에 이제 앞으로 방송이 되면서 무대도 할 테고 캐릭터도 변할 테고 해서 그렇게 변화된 후에 나중에 어떤 팀이 되는지도 보면 재밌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각자 응원하는 멤버들을 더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저도 모든 멤버를 계속 응원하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안녕.